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의 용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고 행복하셨지요? 여러분 가족과 이웃도 건강하고 행복하셨지요? 네, 오늘도 이제 짧은 그런 문장을 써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한번 요 붓글씨 배운 것 같고요. 아주 짧은 그런 손편지, 붓글씨 편지 쓰는 건 어떨까요? 그래 한번 써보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담아서 편지 쓰는 거, 그거 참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자나 보내고 카톡이나 보내고 이런 거 시대가 가르쳐 주는 거지만요. 이럴 때일수록 손으로 쓴 글씨, 그게 아주 감동을 줍니다. 여러분 한번 그렇게 열심히 한번 오늘 연습하셔서 짧은 문장의 편지를 한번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음 담아 가을 편지라고 하는 걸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편지에는 마음이 담겨야 되겠지요. 마음, 아마 이렇게 썼습니다. 이것도 음자에 보면요, 이거 가로획 있잖아요. 가로획이 요거 세로획을 조금 이렇게 지나가게 쓴 겁니다. 요건 똑같이 이렇게 놨고요. 요건 줄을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있잖아요. 세로획 바깥 점 있는 거니까. 요 다음 자에 요 미음도 조금 지나가게 하고 이렇게 뜬 겁니다. 요 끝에 이렇게 서로 맞추면 되는 거고. 이렇게 전부 이렇게 맞게 이렇게 쓴 겁니다. 이렇게. 마음 담아, 마음 담아. 네. 획으로 쓰면 이렇게 쓰겠죠?
좋습니다. 마음 담아. 응? 마음이 담긴 편지라 해야지 감동이 있겠죠? 이 조그만 강아지를, 이 강아지를 이렇게 기르면서 그 강아지한테 그런답니다. 톤은 똑같이 하고, 톤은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아, 이쁘다. 아, 이쁘다. 그러면 그 강아지가 꼬리를 친다는 거예요. 아주 꼬리 치고 근데 똑같은 거를 너 어디다가 아무렇게나 배를 너 아주 가만 이러면 깨고 도망간대요. 말 목소리 똑같아도 있잖아요. 그런 강아지도 기가 막히게 안 되는 거예요. 그 분위기를. 그 사람이 모르겠습니까? 그렇죠? 남편, 아내, 아들, 딸, 가족이 얘기할 때 그거 말하는 것만 응? 목소리 하나만 들어도 알잖아요. 분위기가 어떤지. 마음, 사랑의 마음을 담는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우리 아들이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 가서 어디서 제대했냐면요. 여러분 아시나 몰라요. 저기 저 철원에 가면은요. 백골부대에서 제대했어요. 거의 3사단이죠. 그죠? 3사단. 그래서 거기 갔는데 이제 이 쫄병들, 신병이 들어오면요. 거기 지휘관이요. 지휘관이 이제 집으로 다 편지를 보내줍니다. 사진도 보내주고. 그러면서 우리 아들 이름 넣어가지고 여기 와서, 아니 또 못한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 지휘관이 아 잘하고 있다 그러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가 잘 데리고 있다가 같이 근무하다가 보내주겠다고 그러면서 그 부모님한테 편지를 보내줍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고요. 제가 잘하는 게 뭐겠습니까?
붓글씨로 두루마리 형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길다랗게 해가지고요. 세로로 써가지고 그 지휘관님한테 편지를 보냈습니다. 내용은 군대 갔으니까 세상에서 있었던 거 다 그런 거, 예? 나쁜 거 이런 거 다 버리고 군대에서 군인 정신으로 다 무장시켜서 다시 더 훌륭한 사람으로 이렇게, 예? 제대해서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좀 잘 가르쳐서 보내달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뒤에 저한테 대장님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뭐라고 연락 온지 아십니까? 휴가 언제 보내줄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옛날이니까. 그래서 너무 그런 편지를 처음 받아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휴가 보내준다고 <laughs> 그러셨어요. 그냥 기뻐서 농담하셨겠죠. 그래서 저는 그 순서대로, 휴가 순서대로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고서 서로 기쁘게 웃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붓글씨를 쓴 편지가 그 지휘관한테 감동을 줬던 것 같습니다. 편지는 그렇게 남한테 기쁨 줄 수 있고 감동도 줄 수 있는 겁니다. 뭐 편지는 항상 할 수 있겠지만 가을 편지가 또 괜히 그래서 그냥 제가 살아가는 시대의 사람으로서 어울리는 게 그냥 가을 편지 같은 그냥 쓰는 거예요. 글씨 연습이니까요. 자, 가을. 여러분 저도 쓰는데, 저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저도 쓰는데 연습하면 되는데 여러분 됩니다. 무조건.
가을 편지. 아, 이거 참 좋네요. 그 우리 때 그때 좀 알았던 노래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 주세요. 아, 이런 가사의 노래가 있었어요. 그죠? 가을 편지. 그게 그런 거예요. 누가 받을 사람도 없는데도 보내주고 싶은 거죠. 그렇게 여러분, 이 편지 쓰는 게 그렇게 감동인 거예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제 획으로 한번 해볼게요. 편안하게 쓰세요. 편안하게. 좀 빨리 쓰면 이렇게 덜 비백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속도를 늦게 하면 잘 못 씁니다. 이러네요. 그죠? 결혼한 지 뭐 50년을 살면서도요, 행복해서, 너무 금슬 좋게 행복하게 사는 부부가 있어서요, 인터뷰를 해봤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50년 동안 그렇게, 응? 그렇게 행복하게 사시냐고. 근데 이 부부는요, 서로 정반대의 성격을 가졌어요. 뭐냐면 할아버지는요, 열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이 이불도 잘 못 덮고 자고요. 밤에 잘 때 창문을 좀 이렇게 열어놓고 바람이 들어오지 않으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 정도까지 열이 많은 사람이고요. 근데 할머니는 또 정반대예요. 몸이 너무 차가운 사람이기 때문에요, 문 열어놓고 못 자. 여름에는 그냥 이불을 덮어야 자는 거예요. 그렇게 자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할아버지가 그래도 이게 자기가 그렇게 힘들어도 잘 때 할머니가 잘 수 있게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문을 다 닫아주면 할머니가 잠이 든다는 거죠. 그리고 할아버지가 그 힘들어도 그러고 잠을 자면 할머니가 금방 알고 일어나서 할아버지를 위해서 문을 이렇게 열어준다는 거예요, 조금. 그러니까 할머니는 열어주고 할아버지는 닫아주고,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걸 그렇게 생각해 준다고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생각해 주면서 별거 아니지만 그런 생각으로 해주다 보니까 모든 일을 그렇게 배려하고 관심 있게 사랑을 해줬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50년 동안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부부끼리는 엄청난 걸 양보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요? 그리고 뭐 싸울 때도 보면은 뭐 세계를 뭐 주름 잡을 만한 일을 갖고 싸우는 거나 역사를 바꿀 만한 거 갖고 부부가 싸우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한번 공책에다 써보면요, 노트에 써보면 유치원생 같은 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어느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됐답니다. 성격 차이로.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아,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요, 여러분은 이걸 이야기를 듣지 마시고 글씨 쓰시면 돼요. 글씨를 자꾸 쓰시면서 맞춰보기도 하고 이렇게 쓰시면서 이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 계속 반복해 쓰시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가 불렀어요. 오늘 모든 서류를 마지막 정리해드리고 오라고. 그래서 갔어요. 두 부부가 거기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가 끝난 다음에 서로 헤어지려고 그러니까 변호사가, 아유, 오늘 헤어지면 내일부터 남남인데 제가 치킨을 시켰으니까, 통닭을 시켰으니까 한 조각씩 드시고 얘기라도 하고 헤어지셔야죠. 그러니까 두 사람이 억지로 이렇게 마주 앉았다는 겁니다. 치킨이 도착했습니다. 그 마지막이니까 남편이 얼른 장갑을 끼고 얼른 날개를 떼어서 아내한테 줬습니다. 근데 아내가 버럭 화를 내면서 하는 소리가, 당신은 나하고 결혼한 동안에 닭을 먹을 때마다 날개를 띄워줬다는 거야, 자기를. 어? 그리고 당신은 다리를 먹었다는 거지. 당신은 통닭 닭다리를 먹고 나는 날개만 줬어. 그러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남편이 느낀 거예요. 뭐냐면 남편은 제일 좋아하는 게 닭날개거든요. 닭날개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맛있는 걸 자기가 안 먹고 아내한테 띄워준 건데, 아내는 그 닭날개가 아주 그냥 원수 같은 거예요. 원수 같은 거야.
남편은 닭다리를 싫어해. 저랑 비슷한가 봐요. 저 닭다리 싫어하거든요. 닭다리를 싫어해. 근데도 아내를 위해서 자기가 닭다리를 먹은 거예요. 근데 아내는 평생 자기가 좋은 게 닭다리인데 남편이 닭 날개만 준 거야. 오늘 남편과 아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이런 갈등으로 사는지도 모릅니다. 정말 사랑하고 생각해 주는데 그게 간섭이고 무관심이고 자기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런 것보다 떠나서 편지, 붓글씨로 편지를 하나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어떤 내용도 좋으니까 못 써도 좋으니까 한번 내가 서예 이만큼 배웠어 하면서 이렇게 쓰는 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러면 마음 담아 가을 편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뚝뚝 그냥 북 가는 대로 좀 삐뚤어지면 어떻습니까? 써보세요. 분명히 여러분 나중에 좋아지는 거예요. 먹을 찍으셨으면은 저는 지금 한 서너 자 써봤는데 무조건 여러분 먹을 찍으셔서 한 자는 써야 됩니다. 쓰다가 그냥 중간에 자꾸 찍으러 가지 마시고 습관적으로 자꾸 찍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꼭 한 자는 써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몇 자도 써보셔도 괜찮습니다. 가을편.
아까 부르는 노래 제일 끝에가 아름다워요 이걸로 끝나잖아요. 마음 담아 쓰는 가을 편지는 아름다운 겁니다. 마음 담아 사랑 편지 아름다운 겁니다. 여러분 못 써도 괜찮으니까 오늘은 한번 짧은 편지 사랑한다 뭐 이런 거 하나 쓰면 어떻겠습니까? 한다가 어려우면 사랑, 이게 내 마음이야. 그리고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전화도 한번 해보시고 편지 쓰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 오늘 수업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는 수다도 많이 떨고 좋은 얘기도 하면서 여러분과 아주 기분 좋은 서예교실을 하려고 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다와 이야기가 있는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